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질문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던지셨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겁니다. 마가복음 8장에 나오죠. 이게 당신의 신앙 여정에도 굉장히 중요한 통찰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질문이 사실 그냥 뭐 지적인 걸 묻는 게 아니고요. 믿음의 본질, 방향성, 이걸 묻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죠. 당시 제자들이 뭘 놓쳤는지, 그리고 어쩌면 오늘 우리도 뭘 놓치고 있는지 그걸 좀 보게 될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 질문이 나온 상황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수님이 엄청난 기적을 행하신 바로 다음이라고요?
맞습니다. 그 떡 7개랑 물고기 두어 마리로 와, 4천 명을 먹이신 사건. 바로 그 직후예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엄청난 기적을 눈앞에서 본 거죠, 제자들이.
4천 명. 와. 그 정도 기적을 봤으면 진짜 뭐랄까요. 믿음이 막 충만해야 할 것 같은데.
그렇죠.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현실은 좀 달랐어요. 그 기적 직후에 배를 타고 가는데 제자들이 갑자기 걱정을 하는 거예요. 아, 떡을 하나밖에 안 가져왔네? 이러면서요.
네, 방금 4천 명 먹이신 분이 옆에 계신데 떡 하나 없다고 걱정을 했다고요. <laughs> 와, 진짜 좀 아이러니하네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제자들이 막 떡 때문에 수군거리니까 예수님이 딱 말씀하시죠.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요.
누룩이요? 아,
근데 제자들은 또 그걸 오해해요. 아, 떡 안 가져와서 혼내시나 보다. 이렇게요. 완전 다른 생각이죠.
그 누룩이 핵심이군요. 진짜 빵 만드는 누룩이 아니라 뭔가 다른 의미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맞아요. 성경에서 누룩은 보통 이렇게 퍼져나가서 전체를 변질시키는 그런 영향력을 상징하거든요. 특히 좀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죠.
그럼 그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은 구체적으로 어떤 잘못된 믿음을 말하는 걸까요?
먼저 바리새인의 누룩은요. 자꾸 눈에 보이는 증거, 표적을 요구하는 태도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증거 보여주세요. 그럼 믿을게요. 뭐 이런 식이죠.
아, 뭔가 확실한 걸 봐야만 믿겠다는 그런 마음 상태. 우리도 좀 그럴 때 있지 않나요?
있죠. 근데 이게 위험한 게 하나님을 내가 검증하려는 태도잖아요. 결국 하나님보다 그 표적 자체에 더 매달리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헤롯의 누룩은요? 헤롯은 왕이었잖아요.
네, 헤롯은 세상적인 성공, 힘, 뭐 이런 걸 상징하죠. 그래서 헤롯의 누룩은 신앙을 이용해서 세상적인 성공이나 편안함을 얻으려는 태도예요. 하나님 믿으면 내가 더 잘 되고 높아지고 뭐 그래야지. 이런 기대 심리 같은 거요.
아, 신앙을 약간 뭐랄까 성공의 도구처럼 생각하는 거네요.
그렇죠. 하나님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내가 원하는 걸 얻으려는 것. 이게 기복신앙이랑도 연결되는 지점이고요.
정리하면 바리새인 누룩은 증거 중심, 헤롯 누룩은 성공 중심. 둘 다 믿음의 본질을 흐리는 거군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걸 경고하신 거네요. 제자들이 이런 데 빠질까 봐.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게 제자들이 떡 걱정한 거랑 연결이 돼요. 왜냐면 제자들의 진짜 문제는 떡이 하나밖에 없다는 그 결핍 자체가 아니었거든요.
네, 결핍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떡 없는 건 문제잖아요.
물론 현실적인 어려움이죠. 근데 더 깊은 문제는 뭐냐면 그들의 시선, 마음이 온통 그 떡 한 개에만 꽂혀 있었다는 거예요.
아,
바로 옆에 방금 4천 명 먹이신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 사실을 그냥 까맣게 잊어버린 거죠. 이게 바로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신 깨닫지 못함의 핵심입니다.
와, 듣고 보니 그러네요. 문제는 떡이 없는 것이 아니라 떡을 만드신 분이 함께 계심을 잊은 것.
맞아요. 예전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날 만나 내려줘도 당장 뭐 없다고 불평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은혜의 선물은 받았는데 선물을 주신 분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선물에 눈이 멀어서 주신 분을 못 본다. 아, 진짜 뼈 아프네요. 그럼 예수님은 제자들이 뭘 깨닫기를 원하셨던 걸까요?
예수님이 그래서 다시 물으시잖아요. 내가 떡 5개로 5천 명 먹였을 때 남은 거 몇 광줄이었냐?
12개요.
7개로 4천 명 먹였을 땐?
일곱광줄이요.
아, 과거 기적을 다시 떠올리게 하시는군요.
네. 핵심은 그거죠. 떡이 5개든 7개든 지금처럼 1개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그 기적을 행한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있다는 사실. 내가 있는데 뭘 걱정하냐. 이 말씀을 하고 싶으셨던 거죠.
아, 내가 여기 있다. 이 말이군요. 어떤 설교에서는 이걸 언제 철들래? 하는 부모 마음 같다고도 하던데 진짜 그런 안타까움이 느껴지네요.
네, 맞아요. 영적으로 좀 성숙해지라는 거죠. 눈앞의 문제 너머에 계신 분, 바로 그분을 좀 보라는 거예요. 시선을 바꾸라는 촉구죠.
시선의 전환. 그게 깨달음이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깨닫지 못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결국은 우리의 시선을 의지적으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해요. 눈에 보이는 문제, 결핍, 아니면 뭐 더 큰 표적이나 성공 같은 거. 이런 데서 눈을 떼는 거죠.
그게 참 말처럼 쉽지가 않죠. 당장 문제가 눈앞에 있는데.
맞아요. 그래서 우리 힘만으로는 어렵고, 기도가 꼭 필요한 거예요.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 제 눈을 열어서 문제 너머에 계신 주님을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구해야 하는 거죠.
기도를 통해서요.
네. 그리고 기도랑 같이 말씀을 계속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뭘 약속하셨는지 계속 기억하는 거죠. 이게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실제적인 방법이에요. 위의 것을 찾는 연습이죠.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서로 격려하는 공동체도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혼자서는 힘드니까요. 이게 뭐 단번에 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조금씩 시선이 바뀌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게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고요.
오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초점을 어디에 둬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눈앞의 문제나 필요에 매몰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 자체에게 시선을 두는 것. 이게 핵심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당신에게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당신을 가장 염려하게 만들고 당신의 시선을 온통 빼앗고 있는 떡 문제는 뭔가요? 혹시 그것 때문에 바로 곁에서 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시는 그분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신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